사도행전 팔 장은 참 어, 특별한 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전체의 맥락으로 놓고 보았을 때에 어, 가장 핵심되는 어, 성경 구절이 일 장 팔 절의 말씀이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땅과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이 예수님께서 이제 승천하시기 전에 어, 사도들을 비롯한 모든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은 이와 같이 일 장 팔 절의 말씀과 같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즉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후에 너희가 권능을 받고 첫 번째는 예루살렘, 그 다음에 온 유대와 사마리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땅끝까지 그 제자들이 나아가서 증인이 되어가는 그런 증인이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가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신 팔 장 어, 중반부의 말씀이고요. 어제 팔 장 전반부를 읽으셨고 내일 이제 팔 장 마지막 부분을 보게 되실 텐데요. 사도행전 팔 장의 말씀은 이제 그 복음의 말씀이 예루살렘과 온 유다를 넘어서 이제 사마리아 땅에 이제 전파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난 몇 주간 함께 사도행전을 읽기 시작하면서 함께 그 증거들을, 그 증언들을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요. 첫 번째, 예루살렘에서 수, 수천 명의 사람들, 아마도 실제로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은 수만 명의 사람이 될 텐데, 수만 명의 사람이 그곳에서 오순절 사건과, 사건을 비롯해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어제 말씀을 통해서 어, 빌립이라고 하는 그 집사님이 이제 어, 사마리아로 와서 복음을 전파하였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십 장 이후의 말씀을 보면은 고넬료라고 하는 로마의 군인이, 즉 이방인이죠. 그 이방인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가 되어지고 그가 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고 침례를 받게 되고 이제 어, 하나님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이후에 이 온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들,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과정들을 보게 되는 것이 사도행전의 말씀인데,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신 팔 장의 말씀은 그 과도기적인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유다와 예루살렘을 넘어서 사마리아 땅에도 복음이 전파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에게 그 소식이 전파되어지게 됩니다. 그리 놀라운 일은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예수님께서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으로 예루살렘 바깥에, 유대 지역 바깥에서 예수님을 누군가가 영접하였던 일, 그리고 사마리아인들은 사실 그 혼혈이 되어 있는 족속들이기 때문에 순수 유대인이 아니죠. 그런 사람들에게도 복음이 동일하게 작동을 하고 있는지, 복음이 전파되어서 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있는지를 살펴보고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사도 중에 대표로서 베드로와 요한을 이 사마리아 땅에 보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의 말씀을 어, 함께 보시면요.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었다. 이를 확인하기 위해서 두 사도를 대표로 보내지게 됩니다. 예루살렘의 사도들의 입장에서 이 사마리아의 땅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직접 목격하는 것, 그 다음에 그것을 직접 보고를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 중요하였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그 과정, 그 과정을 살펴봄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정말로 그 끝, 끝, 끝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시기 원하시는가를 살펴보고 확인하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이와 같이 신중하게 사도들은 복음의 말씀을 예루살렘을 넘어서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또한 그들을 준비시키시는 모습을 사도행전 팔 장에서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특별히 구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은 이제 어제 함께 살펴본 구 절 이하의 말씀, 그리고 오늘의 본문에 이제 십오 절 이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게 되면은 어떠한 한 인물에 대해서 조명이 되어지게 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시몬이라고 하고 있는데요. 어제 우리가 함께 살펴본 구 절에서부터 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면은 그 시몬이라고 하는 인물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있어. 어, 이 사람은, 이 성은 이제 사마리아 성을 이야기하는 것이겠죠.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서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즉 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그가 마술을 행하는 사람인 거죠. 그 다음에 그 마술을 행하는 사람이라서 어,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 백성들이 그를 큰 자로 여기고 그를 따르는 그런 사람입니다. 어, 이, 어, 그 사도행전에서 흔히 마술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성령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이 아닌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즉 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 하나님과는 직접 관련이 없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어떠한 능력을 행하는 그런 어떠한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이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통치하고 있고 군림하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시몬이 보아도 빌립의 능력은 특별했던 것 같습니다. 십이 절의 말씀과 십삼 절의 말씀을 어제 우리 마지막 구절들인데요. 함께 살펴보면요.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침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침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 또한 빌립이 행하는 그런 기적들, 그리고 그가 행하는 능력들이 너무나 놀라워서 자신이 어떻게 하고 있었던 그 마술과는 차원이 다른 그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되고 이 빌, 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도 침례를 받게 되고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는 그런 사람이 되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와 같이 복음이 전파되어지면 복음의 능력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떠한 한 사람이 변화되기도 하고요. 또 어, 가지고 있었던 질병이 치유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꿈으로 환상으로 보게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 일상생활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오늘의 말씀 그리고 을 살펴보실 텐데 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을 살펴보았을 때 우리가 경계해야 되는 것이, 우리가 때로는 그 능력에, 빌립의 능력 그리고 치유하는 그 역사, 이런 것들에 우리의 신앙이 어, 눈을 쳐다보게 되고 귀 기울이게 되었을 때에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잘못된 신앙에 빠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의 본문의 말씀 함께 살펴보실 텐데 그 말씀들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어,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은 이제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어, 사람 어, 그 이제 사도인 베드로와 요한 앞으로 나아오게 됩니다. 어, 근데 시몬이 하는 일들이 무엇이냐면, 어, 어, 이 사도들에게 구하기를 나도 이 능력을 받고 싶다. 나도 어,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고 어, 그 다음에 그 사람을 그 사람으로 하여금 여러 표적과 이적이 나타나는 것을 내 손으로도 하고 싶다라고 하면서 그가 이야기하는 것이 내가 돈을 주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면 나에게도 그, 그거를 할 수 있게 해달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인 십팔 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시몬은 어, 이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너무나 잘못 이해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오늘 우리가 이 말씀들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는 이 권능을 돈을 주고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또한 어, 하나님의 이 성령, 성령을 이제 전파하는 일들이 이제 하나님과 나 사이, 나 사이에 있는 어떤 중개인인 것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시몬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것은 없는지 우리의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이 아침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몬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아야 될 것이 무엇일까 보았을 때에 첫 번째로 바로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고 있는 것은 그는 그가 세상적으로 생각하였던 것을 그대로 영적인 것으로 생각하고 있는 잘못을 범하고 있습니다. 시몬의 입장에서 그가 마술을 부리고 사람들 위해 군림을 하였다고는 하나 그가 어떤 사람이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그가 어찌 보면 모든 것을 돈으로 해결했던 그런 사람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성령을 받았을 때 성령 받는 사람들을 이제 보았을 때에 와, 저것이야말로 내가 얻어야 되는 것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 방법으로서 이제 돈으로 돈으로 내가 이것을 주어서 사고 싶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사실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은 세상의 이치, 세상의 질서들, 나에게 익숙한 그런 내가 젖어 있는 것들을 이 세상에 끌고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어떤 일들을 돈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우리들의 잘못된 생각들이 있을 수 있고요. 혹은 어, 교회 바깥에서에 있는 어떤 권력이라든지 질서라든지 그런 것들을 내 안에 갖고 오게 됨으로써 교회의 일들을 판단하게 되는 경우들을 보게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자, 어, 어떤 분들은 이제 교회에 오셔서 얼마 되지 않으신 분들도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런 생각을 한 번도 고쳐, 고치지 않으신 분들이 그러실 수도 있는데요. 주로 어, 세상 밖에서, 밖에서, 교회 밖에서의 그런 권력의 틀을 가지고 와서 교회를 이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적에 어, 다니고 있었던, 제가 나고 자란 교회는 감리교회였습니다. 감리교회에서는 이제 어, 남자 권사님들이 계시죠. 그래서 어, 약간 이런 불문율 같은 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해하기, 어린 제가 이해하기로는 이제 어, 새로 결혼을 했다거나 아니면은 교회에 처음 오신 분들은 성도님이 되는 겁니다. 레벨 원입니다. 그 다음에 조금 교회를 지나가면 이제 집사님이라고 부르게 되면 한 단계 어, 등급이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죠. 그리고 권, 그 조금 더 지나면 권사님으로 임명이 되고 그 이후에 장로님이 되면 이제 어, 만렙을 찍는 이제 그런 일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쯤으로 어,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가, 제가 친하게, 아주 친하게 지냈던 한 살 많은 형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야, 우리 아빠 저기 현수막에 우리 아빠 이름 써 있는 거 보이지? 그래서 우리 아빠 이제 권사 됐어. 너네 아빠 집사님들이지? 집사님들보다 이제 우리 아빠가 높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보고 어, 그게 그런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 적이 있습니다. 그때만 해도 이제 현수막을 저희 교회에서 현수막을 쫙 쳐서 신임 권사 임명 축 예, 뭐 그렇게 하는 그런 현수막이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권사님들의 이름이 이렇게 쓰여지는 것들을 저도 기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생각한 게, 아, 그런 거구나. 교회가 이렇게 어, 등급이 있는 거구나. 교회가 이제 계급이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훗날에 제가 성인이 되고 이제 교회에 예수님을 진정으로 영접하고 나니까 그런 게 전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너무나 잘 알게 되는 것이죠. 사실 교회에 오래되어서 직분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적인 눈으로 보았을 때에 내가 뭐가 어, 차장이 되고 과장이 되고 뭐 부장이 되고 이렇게 승진하는 것이 아니고 더 교회 안에서 섬기기 위해서, 더 낮아지기 위한 수단적인 방법으로서 섬기기 위한 그런 틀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적인 이치로 이 땅에 들어 우리가 교회 안에 들어왔을 때 어떤 분들이 아직 그 틀을 벗어 벗지 못하는 분들이 뭐냐면 이제 어, 형제님, 자매님이라고 불리는 거에 알러지 반응이 있으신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네, 형제님이라고 부르면 저 집사인데요. 자매님이라고 부르면 저 뭐 뭔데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어, 우리는 그런 일들을 자주 보게 되죠. 그런 일들이 어찌 보면 우리가 아직 시몬과 같이, 오늘의 말씀에 시몬과 같이 세상적인 이치로 교회를 접, 접근하려고 하는 것이고 세상적인 이치로 영적인 일들을 해석하려고 하고 있는 그런 것이 아닌가 오늘 함께 어, 묵상해보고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이와 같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 그가 예수님을 정말로 영접하였고 진정으로 그의 마음 안에 성령님이 임하셨는지 우리가 정확히 판단할 수는 없지만 시몬은 그 이후에 성령의 능력을 체험한 그 이후에 세상적인 방법으로 접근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함께 시몬을 향하여 베드로는 이십 절의 말씀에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두 주인을 절대로 섬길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가 돈을 섬기든지 아니면은 예수님을 섬기든지 선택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적인 권력을 추구하든지 아니면은 예수님 아래에서 종노릇 할 것인지를 선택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복음이 전파되어진다라고 하는 것, 복음이 사마리아 땅에 전파되었고 또 훗날에 땅끝까지 전파되어서 지금 저희들에게까지 전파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세상적인 틀이 아닌 이제 완전히 다른 하나님의 법칙, 하나님의 일들이 체험되게 되어지는 것이라는 것을 이 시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베드로의 준엄한 고백이 우리들의 마음속에 새겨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은을 쫓는다면 네가 은과 함께 망하리라. 너가 권력을 쫓는다면 너가 권력을 권력과 함께 망하리라. 왜냐하면은 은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우리 눈에는 반짝여 보이지만 결국에 돌이지 않습니까? 돌은 폐하여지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돌은 폐하여지고 우리의 권력도 사실 물거품과 같이 사라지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인데, 이와 같이 우리가 그것들을 붙들고 있다면 그것들과 함께 돌과 함께 돌을 끌어안고 땅속으로 또 물속으로 빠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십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것을 내려놓아야 되는데요. 그래도 이십일 절의 말씀을 어, 보면은 이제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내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그래도 우리 안에 희망이 있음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것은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갔을 때에, 우리의 잘못을 돌이켰을 때에 주께서 우리를 위해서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실 수 있다라는 것이 우리의 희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우리가 십자가의 복음을 들었을 때에 그것이 온전히 우리 안에 작동하기 위해서는 주님, 우리의 모든 중심이 주님을 향하기를 원하고 주님만 바라보기를 원합니다라고 고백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제가 지난 한 주간 여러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전에 신학생 때 읽었던 그 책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어, 영국의 성공회 목회자였던 어, 에이든 토저라고 하는 분이 쓰신 이제 예배인가 쇼인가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을 보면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경고하고 있는 것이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 그리고 그리고 세상적인 엔터테인먼트의 기술들이 점차 교회에 들어오면서 우리가 진정으로 예배하지 않고 마치 겉으로 보이는 쇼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굉장히 날카로운 그런 내용의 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책이 쓰여진 것, 그리고 이 목사님이 활동하였던 시기는 천구백오십 년대입니다. 이제 세계 이 차 대전이 끝나고 그 전후에 어, 과정에서 이분이 사역하셨던 시대인데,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렇게 아직 발달하지 못한 그런 여러 가지 산업들, 또 기계들을 가지고도 이 목사님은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가 아닌 쇼를 할 수 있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는 이 말씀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끝없이 눈에 보이는 것만 어, 추구하는 그런 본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만을 쫓아가는 본성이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그 눈에 보이는 은과 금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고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이 아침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이 세상의 그 어떤 질서를 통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복음의 질서, 십자가의 질서, 나를 종되게 하셨지만 주님께서 나를 자녀 삼아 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시는 이 아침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시몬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복음을 듣고 성령의 능력을 목도하였을지라도 우리가 여전히 세상적인 일들, 세상적인 여러 가지 질서들을 가지고 영적인 일들을 해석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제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물질입니까? 세상적인 권력입니까? 아니면 그 밖에 어떤 것입니까? 제 안에 세상적인 것들, 주님과 상관이 없는 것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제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모두 불태워 주시고 주님 정말 정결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날마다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늘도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가운데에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